오 분 설교 김양일 목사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평강장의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본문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말씀이 있는 빌립보서 사 장을 평강의 장으로 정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낸 서신 서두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며 문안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용한 이 문안 인사의 말씀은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에게 보내는 서신들의 서두에 항상 사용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도 요한도 동일한 문안의 은사, 인사를 하였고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하고 문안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처음 만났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팔 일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이 있는 집에 다시 가셨을 때에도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평강이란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강의 왕이심을 믿는 사도들이 제자들과 교인들에게 인사하거나 또는 문안 인사를 편지를 보낼 때 항상 사용되어졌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고 문안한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서로 인사하거나 축복할 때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고 교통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평강을 누리는 방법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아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새롭게 지으심을 받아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십 절 말씀이죠. 평강의 삶을 위하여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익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는 말씀을 쫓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평강을 위한 말씀이 주님의 명령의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평강이 우리를 주관할 수 있도록 그 말씀들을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께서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피차 문안하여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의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다. 너는 감사한 자가 되라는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마음에 두고 지켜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와 함께 있도록 하나님의 명하심을 순종하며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